LS ELECTRIC 진단해 보겠습니다. 자, LS 일렉트릭의 차트를 보고 계시는데요. 최근 삼 개월 동안의 차트인데 그동안 이렇게 박스권이었죠. 네, 박스권을 보이던 요 주가가 시월달 들어서 최근에 거래량이 상당히 많이 터졌죠. 그리고 주가도 상당히 탄력 있게 움직입니다. 오늘도 보니까 십일 점 이칠 퍼센트나 크게 상승하고 있죠. 최근 삼 개월 동안 증권사에서 제시하고 있는 향후 일 년 목표 주가 평균값을 보니까 삼십육만 천 원입니다. 현재가 대비 상승 이력 한 일 점 사 퍼센트 정도 보고 있고요. 자, 그럼 애널리스트 탐방 리포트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탐방 리포트를 보니까 목표가 음, 삼십오만 원에서 한 사십, 한 삼만 원 정도, 그렇죠? 이렇게 좀 제시하고 있죠. 네, 뭐 적게는 예전에 뭐 보니까 뭐 한 삼십오만 원 전후, 그렇죠? 이 정도 제시하고, 최근에는 또 사십만 원 제시하고 있는 리포트, 가장 최근에는 사십삼만 원까지 제시하고 있네요. 그렇죠? 자, 그래서 네, LS ELECTRIC 최근에 또 상당히 좀 좋은 흐름 이어가고 있는데요. 얼마 남지 않은 보여줄 시간, 네, 요 리포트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뭐 LS 일렉트릭은 음, 뭐 전력기기와 자동화, 스마트 에너지 분야에서 국내 일 위급 경쟁력 갖춘 엘에스그룹의 핵심 네, 계열사입니다. 자, 최근에 뭐 인공지능 에이아이 데이터 기반의 스마트 그리드하고 또 해외 전력 인프라 투자 확대를 네, 바탕으로 또 성장을 계속하고 있, 있는데요. 자, 첫 번째 음, 음, 두 줄 요약 포인트를 보니까 이천이십육 년 내년에 변압기가 증설되고 데이터 센터의 직납 확대로 매출과 이익이 동시에 성장할 것으로 기대된다 라고 하고 있네요. 그래서 뭐 변압기도 증설하고 데이터 센터의 직납 확대 이런 거는 또 상당히 긍정적이다 이렇게 보고 있고, 자, 그리고 관세 전가 불확실성과 자회사 수익성 변동성은 단기 리스크 요인이다. 자, 관세 전가 불확실성, 이 말이 뭐냐면은 이 수출 관련 제품에 부과된 관세를 고객에게 넘기지 못할 경우에 뭐 이익이 줄 수 있다. 그래서 보통 이제 관세로 인한 음, 요런 예, 요 부담, 부담을 보통 고객한테 정, 넘기면서 또 뭐 제품 가격 인상한다든가 뭐 그런 게 많았죠. 뭐 대표적으로 라면 회사들이 좀 그런 것도 있었고 그렇습니다. 자, 근데 이걸 고객에게 넘기지 못할 경우에는 이익이 줄 수 있다. 뭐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뭐 자회사별로 이제 실적이 불안정해서 음, 전체 실적이 출렁일 수 있다는 게 바로 자회사 수익성의 변동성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는 리스크 요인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삼 분기 실적 네, 프리뷰를 보니까 자, 매출이 일조 이천억 원으로 전년 대비 십사 점 구 퍼센트 증가하고 영업이익은 구백팔십칠억 원이 예상되는데 시장 컨센서스를 하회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시장의 예, 예상 평균치보다는 좀 낮게 나올 걸로 보고 있고요. 그래서 미국 자회사 관세 이백십팔억 원 반영이 좀 주요 영향이다. 그래서 네, 뭐 관세, 네, 관세 영향에 컨센서스를 좀 하회할 거다 이렇게 보고 있네요. 자, 그리고 뭐 사업 동향과 모멘텀을 보니까 허니웰과 데이터 센터 전력 솔루션 및 비이에스에스 공동개발 엠오유 체결을 공개했고, 이에스에스 에너지 저장 장치에서 S사와 에스비비 공동개발을 진행하고 있고, 주요 빅테크 및 부품사와 데이터 센터 직납 논의도 지속하고 있다. 뭐 이런 또 이야기를 하고 있네요. 그래서 내년 전망. 그래서 이 주가라는 거는 미래를 선반영하죠. 그래서 내년에 대한 전망이 상당히 중요하죠. 그래서 매-, 내년 매출액은 오조 칠천억 원으로 올해 대비 한 이십이 점 사 퍼센트 증가하고, 영업이익은 육천이백오십이억 원으로 올해 대비 사십사 점 삼 퍼센트 증가하면서 본격 성장 진입이 전망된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변압기 캐파가 사천억 원에서 팔천억 두 배나 확대되고요. 영업이익률 이십 퍼센트 가정하면은 팔백억 원의 이익이 더 늘어날 걸로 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국내 대규모 그룹 투자 집행에 또 수혜고 엘에스 이모빌리티와 신재생 부분의 체질 개선 효과도 기대된다라고 하고 있죠. 자, 그리고 투자 전략, 음, 원래 이천이십오 년 중에 다수 고객사 데이터 센터 초도 물량 확보 시 내년에는 또 이천이십육 년에는 고성장 가시성이 확대될 거다라고 보고 있고요. 그리고 앞에서 말했지만 이 변압기, 네, 변압기의 증설 효과, 북미 매출 믹스 개선 추이를 점검하고 관세 부담의 실제 전가율을 모니터링할 필요가 있다. 이렇게 네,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럼 리포트 원문을 상세 보기를 클릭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네, 이 분기 실적은 뭐 걱정이 있지만 그나마 다행이다 라고 보고 있네요. 음, 이거 삼 분기죠. <laughs> 네, 오타 같습니다. 자, 밑에 보면 뭐 삼 분기 돼서 쭉 나와있죠. 삼 분기 이상 영업이익은 전년 대비 사십팔 퍼센트 증가한 구백팔십칠억 원 이상 된다 하면서 쭉 나와있네요. 자, 그리고 누구보다 바쁘게 돌아다니는 중이고 이천이십육 년 전망, 음, 요거를 전력기기 업체 중에 또 top pick으로 꼽고 있습니다. 리턴을 위한 리스크는 감수할 필요가 있다. 뭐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죠. 그래서 목표 주가도 상향하고 상당히 긍정적인 리포트죠. 그래서 네, 요 리포트 보면은 엘에스 일렉트릭을 이해하는 데 필요한 여러 자료들이 쭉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미래가이드 앱에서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